모든 airdrop 신청과 투자에 대한 책임은 개인에게 있으므로 꼭 주의하셔서 내용 숙지하고 신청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. 오늘은 크롬 토큰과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, 뭐 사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오늘은 핵심적인 이야기들만 좀 진행을 해보면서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저희가 받게 될 이 크롬 토큰의 가격, 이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위는 천 개의 크롬 토큰을 받게 된다고 하고요. 이 위부터 사 위는 뭐 사백 개, 이백오십 개, 그리고 오십일 위부터 오백 위까지는 백 개의 크롬 토큰을 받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현실적으로 저희가 일 위, 이 위, 삼 위를 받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 오십일 위부터 오백 위 정도 안에는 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백 개의 크롬 토큰이 가격이 어느 정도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. 페이지를 한번 보면 이 크롬 토큰 presale과 관련된 이야기가 있는데요. 이 크롬 토큰 presale은 이미 솔드 아웃이 진행이 돼서 더 이상 구매는 할 수 없는 단계에 놓여 있습니다. 그리고 이 presale 구간에서 판매를 한 이 크롬 토큰의 가격은 한 개당 영 점 이이 달러였는데 launch price가 영 점 육 클레이 정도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백 개의 크롬 토큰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백 개의 크롬 토큰을 받는다라고 하고요. 영 점 육 개의 클레이 가격을 한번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클레이의 가격이 뭐 천이백 원, 천사백 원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할 때 뭐 굉장히 보수적으로 한 천이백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면 약 칠만 원 정도의 airdrop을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아주 간단한 프로세스의 airdrop 신청만으로도 한 칠만 원 정도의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게 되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빠르게 같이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그 전에, 어, 크롬 토큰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뭐 백서도 한번 보고요, 웹사이트도 한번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봤거든요. 아, 저도 처음에 이 크롬 토큰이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잘 몰라서 내용을 한번 쭉 보다 보니까 조금 내용이 좀 어려웠습니다. 크롬 토큰은 우선 거버넌스 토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거버넌스 토큰이 유에스디케이라는 토큰을 생성하는 데 영향을 끼치고요. 그리고 이 USDK 토큰 가격 안정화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합니다. 이 USDK 토큰의, 어, 영향이 무엇이냐 이렇게 보면 USDK 토큰은 USDT 그리고 비유에스디 같은 토큰의 역할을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크롬 생태계에서 유에스디케이라는 스테이블 토큰을 발행함으로써 그 생태계 내에서 이 토큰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재미있는 개념이 있습니다. 만약에 유에스디케이가 일 달러보다 가치가 높을 수도 있잖아요.
이런 경우는 일 달러의 가치로 유동성 풀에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시장에서 판매가 가능한데, 어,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시장 가격이 점점 점점 내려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일 달러의 가치로 그 매칭을 하게끔 만들어준다라고 하고요. 만약에 이 유에스디케이가 일 달러보다 가치가 낮게 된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이때는 어, 일 달러 미만의 가치로 시장에서 구매를 진행을 한 다음에 유동성 풀에서 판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라고 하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서서히 그 마켓 프라이스 가격이 일 달러 기준으로 맞춰질 수 있기 때문에 아, 마치 스테이블 토큰처럼 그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면 이 크롬 토큰은 언제 적용이 되고 언제 사용이 되는 거예요? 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실 수 있잖아요. 이 크롬 토큰은 이때 어, 여기 보시면 스테이블 토큰을 만들어가는 그 단계들 있잖아요. 어, 일 달러보다 미만이거나 일 달러보다 위에서 구매하고 판매하는 단계에서 발생되는 수수료들을 통해서 이게 거래할 때 거래 수수료가 나가게 되는데, 이때 크롬 토큰이 소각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크롬 토큰 자체도 가격에 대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있겠지만 어, 아무래도 이 소각이 자체적으로 지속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 가격 방어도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한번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도진 메타버스.
첫 번째는 Answer Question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벌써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육십 그리고 더하기 사가 있네요. 괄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여 있으니까 더하기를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육십 더하기 사 나누기 팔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십일이고요. 아마도, 어, 사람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화면마다 질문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Choose an image를 클릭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이미지를 한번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Continue. 자, 이렇게 되면, 어, 완료가 됐고요. 어, 이게 보시면 아까, 어, 다른 분들도 어떤 이미지를 클릭했나라는 그런 내용까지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단계에서는 굉장히 간단한 프로세스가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텔레그램 방을 먼저 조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텔레그램 방 조인. 자, 텔레그램 방 조인을 그룹 들어가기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제가 플로키나사를 이리저리 한번 등록해 보려고, 아, 한번 내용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플로키나사가 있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돌아가 주셔서 Continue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크롬 파이낸스 트위터를 팔로우 진행해 달라고 나와 있습니다. 클릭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팔로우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Continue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, 어, 크롬 파이낸스 retweet을 한번 진행해 달라고 합니다. 크롬 파이낸스 retweet을 진행해 달라고 하니까, 어, 이렇게 보시면 확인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이렇게 에러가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에러가 나오는 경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리트윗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
자, 이런 식으로 나오신 다음에 리트윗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그 다음으로는 클레이파이 official 채널에 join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클레이파이 official 채널에 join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join해 주시고 그룹 들어가기까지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클레이파이 official 트위터 채널을 follow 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follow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Follow 버튼 한번 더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아가 주세요. 그 다음에 continue 버튼. 여기서 클레이파이 official 트위터 채널을 follow 버튼을 눌러주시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자, 여기 리트윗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자, 리트윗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continue 버튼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어, 자, 이런 식으로 보시면 클레이튼 wallet address 주소를 넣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클레이튼 wallet을 오픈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클립보드에 복사 버튼이 있습니다. 복사해 주시고 여기다 넣어주시고 continue 버튼까지도 한번 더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친구를 조금 더 추가를 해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어, 사실 친구를 추가하실 수 있는 분들은 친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어, 별도로 추가할 수는 없으니까 뭐 그 부분은 skip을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셨으면 아홉 개의 모든 작업을 완료하셨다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참여 기간은 삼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십이일까지는 한 삼 일 정도? 하나, 둘, 셋, 한 사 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그 이후에 airdrop 당첨자 및 지급 시기는 추후 공지가 된다라고 하니까요. 제가 추가적인 내용들 관련해서는 트위터 혹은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후 공유해드리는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